사주 과외 선생이야. 자, 오늘은 정일간의 이십오 년 일월 갑진년 정축월의 운세를 알아보려고 해. 어, 기간적으로는 이십오 년 일월 육일부터 이월 삼일까지 어, 갑진년 정축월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자, 이제 본격적으로 수업 시작할게. 자, 정축월에 이 축이 있잖아. 이거는 정화, 일간, 비견. 그러니까 나와 내 동료가 어떻게 묘지에 입묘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답답하고 뭐 건강이 안 좋아질 수 있거나 활동성이 위축될 수 있겠지. 누가? 나와 내 동료가. 이럴 때 물상대치를 어떻게 하는 거야? 변화보다는 자기 개발을 추구하고 뭔가 확장하는 것보다는 축소하고 줄이고 조용하게 지내는 게 좋아. 정식적인 활동 이런 거는 괜찮고, 뭔가 어디에 감금되거나 뭐 투옥되거나 뭐 아니면 뭐 병원 입원하는 일들도 발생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 자, 다음에 어, 경금 정재가 묘지에 들어갈 수도 있거든. 어, 정재는 뭐야? 음, 확실한 내 돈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근데 확실한 내 돈이 묘지에 들어가니까 어떻게 사라지는 거지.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직장인 같은 경우는 월급이 고정적인 정기 수입이잖아. 이런 게 어떻게 되지? 어, 금전적으로 불안해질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뭐 월급이 잘 안 나온다거나 아니면 불필요한 것에 돈이 나간다거나 꾸준히 들어오는 돈이 없어지거나 꾸준히 돈 나갈 일이 생긴다. 그렇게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 음. 그리고 저, 정재는 나의 활동 무대도 되거든. 근데 이 활동 무대가 어떻게 묘지에 들어가니까 어떻게 되지? 어, 내 무대가 없어지는 거지. 그러니까 내 일거리가 없어진다. 그렇게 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금전적으로 현금 흐름이 막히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 단 이때는 내가 현금을 어떻게 부동산에 투자하는 거는 괜찮아. 왜냐면 어떻게 묘지에 들어가니까 땅에다가 묻는 거잖아. 그러니까 내가 땅을 사는 건 괜찮다. 그 다음에 저축하는 거 괜찮다. 이해가니? 그 다음에 남자 같은 경우에는 아내가 뭐 아플 수가 있거나 아니면 뭐 아내랑 관계가 소원해질 수 있거나 뭐 와이프가 아플 수가 있거나 그럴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 어. 자, 다음. 자, 다음 기토 식신이 묘지에 들어가거든. 자, 식신은 뭐지? 나의 밥그릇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근데 묘지에 들어가니까 밥그릇이 없어지는 거지. 그 말은 뭐야? 활동성이 위축되거나 어, 건강이 불안해지거나 아니면 수술사고, 낙상수 같은 걸 주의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사업자는 어떻게? 식신이 생산수단이잖아. 묘지에 들어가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사업하는 사람은 이때 뭔가 기계 같은 거를 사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는 거지. 기계 사면은 뭔가 고장나는 일들이 생기거나, 그 다음에 뭐 이사를 갈 때는 어떻게 좀 넓은 곳으로 가면 어, 요번 달은 피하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좀 건강이 좀 아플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특히 어, 정, 정화일간 올해 정축월에는 뭐 진짜 감기를 달고 사거나 달고 살거나 아니면 뭐 계속 아프거나 막 그런 일들이 생길 수가 있어. 이때는 넘어지는 일 그런 것도 조심해야 되고 잦은 병원 출입 그런 게 있을 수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아. 자, 다음 올해는 자 올해 갑진년이잖아. 정축월이잖아. 그러니까 진과 축의 만남이지. 이건 뭐야? 상관과 식신의 만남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 자, 이럴 때는 무슨 일들이 일어나고 있냐? 올해 진년에는 이게 관성이 입묘하거든. 그럼 직장 다니는 사람은 어떻게? 직장을 그만두고 쉬고 있는 사람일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직장을 그만두고 휴식을 하는 도중에 축토라는 식신을 만나면 어떻게? 뭔가 내가 내 사업을 하려고 생각이 들 수도 있고, 그지? 아니면 내가 뭔가 새로운 일을 벌리려고 할 수 있어. 근데 내가 아까 뭐라 그랬어? 정화일간은 축토가 묘지라 그랬지. 그러니까 새로운 일을 벌리는 게 좋겠어? 안 좋겠어? 안 좋은 거지. 그냥 생각에 그치고 뭔가 좀 구체적으로 실행에 옮기는 거는 다음 달에 옮기는 게 좋고, 요번 달에는 계획 같은 것만 세우면 좋을 것 같아. 그 다음에 신약한 사주 같은 경우에는 식신상관이 되면 어떻게? 설기가 너무 심해지지. 그러니까 뭔가 몸이 아프거나 아니면 뭔가 설기가 해가지고 뭐 너무 관을 치는 경향이 강해져 가지고 뭐 관재구설 문제가 생길 수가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신강한 사주의 경우에는 어, 만약에 재성 같은 게 있으면 식신생재로 가기 때문에 어, 뭔가 식상은 뭐야? 내가 중간 소개해도 되는 거고 내 기술도 되고 그렇게 뭐 내가 자금 투자하는 것도 되잖아. 그런 거를 어떻게? 내가 내 기술로, 내가 자금 투자한 거로, 내가 중개한 거로 돈이 벌 수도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 단, 내가 뭐라 그랬어? 축월달에는 어떻게 경금 정재가 묘지되니까 어떻게 돈 나갈 일이 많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돈은 벌 수 있는데 돈 나갈 일이 많으니까 지키는 것도 중요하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아. 자, 이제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갑진년 정축월은 어떻게 정화일간한테 상관과 식신이 되기 때문에 내가 이것저것 벌리는 일들이 많다. 그렇게 벌리고 싶은 일들이 많은 거야. 근데 어떻게 되는 거야? 내가 그걸 어떻게 마무리 짓는 기운이 약한 거지. 왜냐? 식신상관이니까 내가 이것도 해보고 싶고 저것도 해보고 싶고, 근데 어떻게 축토에는 뭐야? 경금 정재, 식신 기토가 묘지에 들어가잖아. 그러니까 내가 결과를 잘 얻기는 힘든 거야. 그러니까 이럴 때는 어떻게 되는 거야? 머릿속으로 계획만 세우고 실행을 옮기는 거는 뭐 다음 달로 미루는 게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정화일간은 어, 일월 달에는 어떻게 건강관리 주의하는 게 좋겠어. 자, 그럼 오늘 정화일간의 이십오 년 일월 운세는 이것으로 정리, 마치도록 할게. 자, 다음 시간에는 무토일간의 이십오 년 일월 운세, 어, 풀어주도록 할게. 어, 가능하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 어, 잘 있어. 다음 시간에 보자.